맨날 나한테 뭐랬는지 동생이 방 꾸고 가는데 누나가 돼서 그럼 내가 난 그러면은 난 속으로 나도 안 먹었는데 내가 밥을 먹으면서 동생을 안, 안 주면 내가 나쁜 년이지만 막 아유 누나 노릇도 못하는 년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.
그치. 응, 응.
그럼 그때 당시에는 내가 내 동생을 이렇게 뭐 잘, 저 밥을 줬어야 되는 건데 안 줬구나 뭐 이런 거. 그래서 나는 항상 내가 뭘 잘하는 게 있다거나 이런 거 생각 못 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자랑, 그러니까 뭐 떳떳하게 나는 누나 노릇을 잘한, 잘할 필요는 없었는데,
잘하며, 잘하고 있으면서도 잘한지도 모르고, 못하고, 오히려 못하는,
어, 뭘 타고 있다고 생각하고, 어, 내가 누나 동, 창피하구나, 다른 누나에 비해서 뭐 이런 거.
응. 엄청 가스라이팅이네.
그래. 근데 난 그거를 내가 잘한 거 아니라고 또 인정하니까
그러니까 이 착해서 인정을 해버렸어.
착했던 거야. 어, 어.
그거를 당해버린 거지, 가스라이팅을.
근데 내가 있잖아. 오빠를 딱 낳고 자식을 낳아보니까 있잖아. 어? 나 정도면 순한 애인데.
응.
말도 잘 들었는데.
자식을 낳아보니까 자식한테 그만큼 기대가, 기대 안 하게 되는 거잖아. 그치? 엄마.
아니, 나 같은 애한테 너무했네.
그,
이 인간들이.
응,
화가 나고 분하고 막 이런 거야. 내가 자식을 낳아보니까 내, 나도 우리 부모한테 자식이었잖아.
응, 응.
그러니까 이 부모들이 이해가 안 가는 거야.
그러니까 나 이렇게 그냥 애기, 애기인데 너무 이쁜데.
야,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이렇게만 해줘도 자식이라는 게 이런 건데, 나 생각해보니까 나쁜 년도 아니었어.
너무 이쁜데. 음,
말도 잘 듣고 용돈 달라고 떼쓰지도 않고.
너무 늦게 깨달은 거지.
그래서 내가 병신이었구나.
애를 낳고 깨달아서.
내가 그 화가 나갖고 막 한 거야. 잘 안 하고. 효도 같은 거 웃기고 있네. 나한테 뭐 해줬어?
응, 잘했어.
<laughs> 막 이렇게 된 거야. 옛날엔 안 하던 짓을 한 거야. 옛날에 그랬지. 내가 대학 가고 싶으면 재수 일 년만 시켜달라고 그랬을 때 뭐라고 그랬어? 공장에 가라고 그랬잖아. <laughs> 일 년만 시켜줬으면.
그러니까.
내가 재수 일 년만 시켜달라고 그랬었어. 그랬더니 있잖아. 그냥 기술 배우라고 그러더라. 나 좀 해줘. 능력 되잖아. 해줘.
그렇게 했어야 됐어.
이랬어야 되는데 사 년 뒤 아니면 안 보내준다고 그랬다.
응,
전문대라도 원서 넣을걸.
그러니까.
그때 그 점수로 전문대는 갈 수 있었는데 애들 다 갔는데 원서 값을 안 줬어.
음.
그래서 나 안 갔어. 근데 그런 걸 훔치면 나쁜 짓이지.
훔쳐서라도 하지.
<laughs>
그거는 엄마.
그러니까 내가 멍청했어.
훔쳐서라도 했다, 나는. 그거는 그랬다, 나는.
야, 근데 내가 그거를 다 삼십 넘어서 알았다니까. 그러니까 내가 내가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삼십 넘어서 내가 새끼를 낳아보니까 내가 화가 나 안 나.
나지.
그래서 내가 맨날 하는 말이, 어? 기억이 기, 저, 제, 저기 교한테 한 거 반만 했어 봐. 내가 맨날 내가 업고 다녔어. 내가 나한테 좀만 잘했어 봐. 어? 막 그러고 막 그런 얘기 너도 많이 들었을 거야.